존스타 플레이!
섬을 안내해주세요. 헬로키티. 아, 어머, 귀여워. 폼폼푸린. 오, 귀엽다, 귀엽다. 자, 와, 오, 여기 낚싯대 좀 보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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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농장이구나. 아, 세상에. 우와. 오, 이런 풍선도 있어요. 여기 사진 찍어야지. 사진 좀 찍을게요. 음, 이 구도 나쁘지 않아. 히힛? 위로 올라가 볼까요? 오, 우와, 여기, 이건 뭐, 여긴 뭐예요? 여기 집? 아, 아, 여기 집이시구나. 한번 들어와 볼게요. 우와, 약간 여기는 되게 카페 같은 분위기다. 오, 집마다 진짜 특색이 있구나. 오, 예쁜데요? 여기 뭔가 아늑해. 어, 샹들리에도 예쁘고. 오, 베이커리. 우와, 예쁘다. 뭐야, 너무, 예- 어, 여기 약간 상점같이. 어, 이 샌드위치 집을 수가 있나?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귀엽다, 진짜. 우와, 화장실. 오. 어, 화장실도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데? 오. 오, 요, 아, 이거 의자구나. 우와. 오, 너무 좋다. 역시 내 집과는 매우 다르고. 오, 침실? 우와. 오, 음악 마음에 들어. 우와. 오, 진짜 아늑하다. 진짜 가정집 같아요. 안녕하세요. 퓨어바닐라님, 퓨어바닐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나도 이렇게 꾸미고 싶어. 오, 오. 자, 이, 이 정도 각도에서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약간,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퓨어 바닐라 왕국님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일단 청소를 잘 해놓으셨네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춤춰. 오호.
아, 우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동물이 가르쳐 주는 건가? 나는 춤을 출 수가 없어요. 우와, 뭐야, 나도 하고 싶어. 난 춤추는 게 없다고요. 표정도 배워야 되는군. 저는 평소 화수, 목, 뭐, 화수, 목쯤에 하고요. 우와, 여긴 뭐예요? 여기는 약간, 오, 뭔가 이 바닥 되게 좋다. 뭔가 딱 봐도 약간 뭔가 따뜻한 감성이야. 우와, 여기서 편집 작업? 오, 아, 나도 앉고 싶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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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오케이. 어, 벽에 끼었어요. 오케이. 좋아, 좋아. 우와, 너무 예쁘다. 다들 인테리어 아이디는, 아이디? 아이디어는 어디서 다 얻으시는 거지? 오, 역시 약간 취미방, 도서관. 오, 우와, 오, 약간 도서관 감성이네, 여기. 아, 오, 너무 괜찮은데? 아, 귀여워라. 이 의자도 귀엽다. 선풍기. 아, 우와. 이렇게 꾸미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죠? 다들 각자 집마다 소품이 다른데, 오호. 미애가 뭐지? 우와! 뭐야? 이거 꾸미신 거예요? 왜, 저기? 어머, 뭐야? 이 효과는 뭐지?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아, 꾸며주시는 거예요? 이게 원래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 우와, 신기하다. 미애야? <laughs> 귀엽다. 신기해. 오, 우와. 여기는 뭔가 진짜 아기자기하구나. 약간 과자의 섬 같다고 해야 되나? 아, 오케이. 우와, 귀엽다. 이거 아까 그 상점에서 팔던 그 침대랑 되게 비싸다. 잠깐만 비켜주겠니, 다람쥐야? 어, 진짜 다람이네.
저기 달에 안고 싶어, 다람쥐야. <laughs> 못 안고 가는군요. 이거 너무 귀여워. 저 주시는 거죠, 이거?
정샛별 밑줄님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샛별님. 전화. 와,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워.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풍선 생겼어요. 이거 완전 관광할 맛이 나는데? 유후. 어, 뭐야. 엑스칼리버가 있네? 이야, 너무 예쁘다. 안녕, 뿔순아. 어, 너무 귀여워. 이유. 어, 착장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오, 너무 예뻐. 아, 너무 귀여워, 풍선. 우, 어머, 여기 스시가 있잖아. 어머, 맛있겠다. 어, 진짜, 진짜 리얼로 갑자기 스시 먹고 싶다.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아, 우와! 어, 너무 귀여워. 어, 네, 좋아요. 야, 귀엽다. 어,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워. 우와. 오, 우와. 아, 여기는 약간 금빛 정원이네. 어, 같이 사진 찍어요. 여기는 완전 사진 각인데? 약간 이렇게 해서. 치즈. 어, 여기 박물관이죠. 박물관 웨일린 거에서 가봤는데. 해피 홈 파라다이스. 주, 주, 죽는 건 아니겠죠, 뭔가. 오, 여기 제가 커피 시켜드릴게요. 한 잔 주세요. 일행 있어요. 자, 테이블에 앉아주세요. 제가 커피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아하게 커피 한 잔. 오, 나 여기는 또 처음이네. 이 운석은? 아, 운석이라기보다 조각상, 조각상. 오, 아, 우와, 미술관이야. 어머, 미술관 나 처음이네. 오, 여기 유명 작품 다 있네.
미술관에서 뛰어다니는 이인. 아, 우와. 아, 어머, 어머. 오. 여기다가 이렇게 기부를 하나 보다. 그쵸? 여기 지하 통로인가요? 백육십 한 이, 삼? 백, 백육십에서 백육십 한 칠 사이? 이렇게 구두 신어도 되게 예쁘고 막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여기는 되게 뭔가 또, 와, 진짜 예쁘다. 우리, 우리, 저희 집에도 내일 박물관 생긴대요. 그 너구리 아저씨가. 아니, 너구리가, 너구리 아저씨? 음. 오키나와. 미나사마, 코코와 오키나와 데스. 오키나와 데스. 너무 예쁘다. 어, 나도 빨리 갖고 싶다. 박물관. 갖고 싶다, 박물관. 나만 없어, 박물관. 뭐 간혹가다 있긴 한데 막 그렇게 많은 비율이 없, 많은 비율로, 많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분은 약간 적은 것 같아요. 생... <laughs> 아, 귀여워. 얼굴 이렇게 귀엽다. 이거 좀 하나 찍을까? 그때 여기서는 사진을 못 찍었던 것 같거든요. 어, 물고기가 있는 저기를 찍어야 되는데. 개복치 빨리 일로 와. 됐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작은 마을 교수님.
작은마을 교수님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조나 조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동해 볼까요? 아, 진짜요? 왜 다리가 아프세요? 잠깐, 잠깐 지금만 아프신 거예요? 다치신 거예요? 아니면은 괜찮으세요? 아, 후천성으로. 아, 진짜요? 어, 잠깐만. 나 보다가 길을 잃었는데 어디 계시지? 어, 젤리님이 없어졌어요. 음. 어, 나 젤리님 잃어버렸는데, 일단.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제가 여기를 어제 사실 처음 봤거든요. 그 웨일림네에서. 오케이. 다음으로 가볼까요? 이쪽이에요? 우와, 나 여기는 또 처음 와보네. 아, 아닌가? 아니, 나 왔었다, 왔었다. 개똥벌레 있었지. 어, 내 착장이랑 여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아, 짜잔. 너무 잘 어울려. 아이고, 아이고, 다시. 약간 이렇게 하나 같이 찍어볼까요? 우리 우정샷. <laughs> 진짜 예쁘죠? 자, 갑시다. 다음, 다음 장소로 고고! 봄인 것 같은데. 오, 깨알 잡초. 어, 아, 오, 아, 이렇게 해서 우리의 투어가 마무리가 된 건가요? 와, 뭐야? 여기 소원의 숲이야? 오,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젤리님의 숲을 한번 봤고요. 그럼 저는 이제 제 숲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숲에도 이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감사해요. 우와. 박수를 칠 수가 없어요. 제가 박수를 못 배웠기 때문에. 혼신의, 혼신의 풍선 흔들기.